육십오 세 아주머니가 매일 라면 이백 봉을 사간다. 처음 이 소문이 퍼졌을 때 동네 사람들은 그냥 별난 취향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한 달, 그리고 석 달이 지나면서 상황은 점점 이상하게 변해갔습니다. 마트 직원들도 속으로 도대체 이 라면을 다 어디다 쓰는 걸까? 의문이 커졌죠. 결국 정육점 주인까지 나서서 경찰에 신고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날 경찰이 문을 열었을 때 모두가 말문을 잃었습니다. 라면 냄새도 조리된 흔적도 없이 수천 봉의 라면이 쌓여있던 그 집 안. 그 옆에는 믿기 어려운 광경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작은 시골 마을의 하나뿐인 대형 마트였습니다. 육십오 세 박모 씨, 마을 사람들은 박 아주머니라고 불렀죠. 평소 말수가 적고 이웃들과도 깊게 어울리지 않던 분이었지만 늘 장을 보러 나올 때마다 묵묵히 장바구니를 채워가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삼월부터 아주머니의 장보기 패턴이 확 달라졌습니다. 채소나 고기, 생필품은 거의 손도 대지 않고 마트에 들어서자마자 라면 코너로 직행. 종류는 가리지 않았지만 꼭 이백 봉을 카트에 담았습니다. 라면을 산 날이면 계산대 앞은 늘 긴 줄이 서고 직원들이 박스 포장에 진땀을 흘렸습니다. 처음에는 혹시 단체 급식이라도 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마을에 새로 생긴 공장은 없었고 식당을 연다는 얘기도 없었습니다. 게다가 매번 현금으로 결제하고 영수증도 받지 않았습니다. 이상함을 느낀 마트 주인은 다른 직원들에게도 주의를 주었죠. 혹시 이분이 라면을 사가서 되팔거나 다른 이상한 일에 쓰는 건 아닌지 살펴보자. 그런데 더 이상한 점이 발견됐습니다. 아주머니는 라면을 살 때마다 택시를 불러 집 방향과 전혀 다른 마을 외곽 쪽으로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쪽은 사람이 거의 살지 않는 오래된 단독주택과 폐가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마트 주인은 이 이야기를 옆가게 정육점 주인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정육점 주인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 아주머니 우리 가게에서도 고기를 엄청 사가요. 소고기만 하루에 여든 근씩. 이쯤 되니 단순한 별난 소비로 치부하기 어려웠습니다. 정육점 주인은 몇 번이나 고기 장사라도 하시냐고 물었지만 아주머니는 늘 짧게 그냥 필요해서요 라고만 대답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큰 잔치를 준비하나? 아니면 어디서 노숙자들 먹이나? 하지만 그 많은 양이 매일 사라진다는 건 설명이 안 됐습니다. 결국 정육점 주인은 지인인 파출소 경찰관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경찰도 처음엔 웃어 넘겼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마트 씨씨티비와 정육점 씨씨티비를 확인한 경찰의 표정은 굳어졌습니다.
아주머니는 하루도 빠짐없이 마트와 정육점을 들러 라면 이백 봉, 소고기 여든 근을 사서 외딴집 방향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 외딴집은 이미 오 년 전부터 사람이 살지 않는 곳으로 알려져 있었죠. 경찰은 수상한 거래 가능성을 의심했습니다. 혹시 불법 도박장이나 사설 도축장, 아니면 더 심각하게는 범죄 조직의 아지트일 수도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수사팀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아주머니의 동선을 따라가며 은밀히 추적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아주머니가 마트에서 라면을 싣고 나가는 순간부터 경찰이 뒤를 밟았습니다. 그날은 흐린 날씨였습니다. 아주머니는 평소와 다름없이 라면 이백 봉을 사서 택시 트렁크에 가득 실었습니다. 택시는 마을을 벗어나 구불구불한 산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삼십 분쯤 달려 도착한 곳은 잡초가 무성한 낡은 주택이었습니다. 아주머니는 택시에서 내리자마자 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경찰은 주변을 살피다 결심을 굳혔습니다. 문을 열어야 합니다. 결국 경찰은 영장을 받아 다음날 새벽 기습 수색에 나섰습니다. 문이 열리는 순간 어둡고 습한 공기가 훅 밀려 나왔습니다. 안쪽에는 벽부터 천장까지 라면 박스와 고기 포장 상자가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건 그 뒤에 숨어 있던 광경이었습니다. 그 상자 뒤편에는 의외의 인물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십여 명의 중장년 남녀들이 조용히 앉아 있던 겁니다. 그들은 경찰을 보자 깜짝 놀라 얼어붙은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방 안에는 간이 조리대가 설치돼 있었고 전기 포트 여러 개가 끓고 있었습니다. 벽 한쪽에는 무료 급식이라고 적힌 작은 플래카드가 걸려 있었습니다. 경찰이 확인해 보니 이곳은 박 아주머니가 몇 년 전부터 몰래 운영해온 비공식 무료 급식소였습니다. 아주머니는 사정을 설명했습니다. 다들 갈 곳 없는 분들이에요. 노숙하시거나 가족과 연락이 끊긴 분들 하루 한 끼라도 따뜻하게 먹였으면 해서요. 그날 모여있던 사람들은 근처 도시에서 온 노숙인, 일용직 노동자, 그리고 생활이 어려운 독거노인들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숨어서 운영했는지 묻자 아주머니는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공식 단체로 등록하려면 절차가 복잡하고 지원을 받으면 오히려 위치가 알려져서 사람들이 꺼리게 돼요. 조용히 제 돈으로 하고 싶었어요. 그렇다면 라면과 소고기를 왜 이렇게 많이 사온 걸까? 아주머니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라면은 쉽게 조리할 수 있고 오래 보관이 가능해요. 고기는 힘든 분들한테 단백질 보충이 꼭 필요하니까요. 사골 끓여 국을 만들면 며칠은 버티거든요. 경찰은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웃들이 수상하다고 생각했던 행동이 사실은 누군가를 돕기 위한 헌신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서 터졌습니다. 이 급식소가 허가 없이 운영되고 있었고 위생 규정과 안전 규정을 지키지 않아 법적으로 제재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경찰은 고민 끝에 일단 상황을 시청 사회복지과에 알렸습니다. 며칠 뒤 시청 관계자들이 현장을 찾아왔습니다. 현관 앞에는 도움을 받으러 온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고 아주머니는 부지런히 라면을 끓이고 있었습니다. 관계자들은 사정을 듣고 놀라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곳을 정식 무료 급식소로 등록하고 지원금을 제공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조건도 붙었습니다. 위생설비 보강, 화재 안전시설 설치, 정기적인 점검 등이 필수였죠. 아주머니는 처음에는 거절했습니다. 관공서에 등록되면 오히려 자유롭게 못할까봐 걱정이에요. 하지만 주변 사람들과 도움받는 이들이 설득했습니다. 이렇게라도 해야 오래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아주머니 혼자 감당하기엔 너무 힘들잖아요. 결국 아주머니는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인식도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수상한 행동이라고만 생각했던 이들이 이제는 자발적으로 봉사에 나섰습니다. 정육점 주인은 매주 고기를 기부했고 마트 주인도 라면을 절반 가격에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 몇 달 동안 이곳은 작은 희망의 집으로 변했습니다. 매일 점심이면 뜨끈한 국물과 밥이 제공되고 외로운 어르신들이 모여 함께 식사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한때는 범죄 현장으로 의심받던 장소가 이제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공간이 된 겁니다. 박 아주머니는 말했습니다. 저도 예전에 많이 힘들었어요. 누군가 작은 도움을 주었기에 버틸 수 있었죠. 그 은혜를 갚고 싶었어요. 시간은 흘러 박 아주머니의 급식소는 마을에서 없어서는 안 될 공간이 됐습니다. 매일 점심 길게 늘어선 줄 속에는 늘 새로운 얼굴들이 보였습니다. 누군가는 먼 도시에서 버스를 타고 왔고 또 누군가는 소문을 듣고 일부러 찾아온 자원봉사자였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처음 경찰 신고를 했던 정육점 주인과 마트 사장이 이제는 가장 열성적인 후원자가 됐다는 점이었습니다. 정육점 주인은 매주 한우 사고를, 마트 사장은 라면과 각종 부식류를 제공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는 단순히 식사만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생겨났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서로 안부를 묻고 일자리를 소개해주고 누군가는 병원에 같이 가주기도 했습니다. 이 작은 집이 마을 복지센터 같은 역할을 하게 된 겁니다. 박 아주머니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고픔을 해결하는 건 시작일 뿐이에요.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어요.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 이름을 불러줄 때 그때 살아있다고 느끼죠. 이 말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시청에서도 정식 지원 외에 봉사자 교육과 위생안전 교육을 정기적으로 실시해 더 많은 사람들이 안심하고 이곳을 찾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역 방송국에서 다큐멘터리 촬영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박 아주머니는 조심스러웠습니다. 이게 방송에 나가면 좋은 의도로 와주시는 분도 있겠지만 또 일부는 관심만 받고 사라질 수도 있어요. 이곳은 쇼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 그 자체예요.
결국 방송은 하지 않았지만 이 소식은 입소문을 타고 전국 각지로 퍼져 익명의 후원자들이 매달 식재료와 성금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자원이 늘어나자 아주머니는 새로운 계획을 세웠습니다. 겨울에는 라면 나눔 대신 뜨끈한 국밥과 반찬을 제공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냉국과 과일을 준비했습니다. 또 집이 없는 분들에게는 헌옷과 담요를 챙겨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과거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다시 이곳을 찾아 자원봉사자로 나서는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예전엔 제가 여기서 밥을 얻어먹었어요. 이제는 제 손으로 누군가에게 밥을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이 말에 박 아주머니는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에는 지난 세월의 고단함과 그 고단함을 이겨낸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깊은 여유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 이 집 앞을 지나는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수상한 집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부릅니다. 희망의 집 마음밥상. 그리고 이 이야기는 조용히 그러나 오래도록 사람들의 기억 속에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의 따뜻한 한 끼가 또 다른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걸 이곳에서 모두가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박 아주머니의 희망의 집이 알려진 지 삼 년째. 이제 이곳은 단순한 무료 급식소를 넘어 전국적인 나눔 운동의 출발점이 됐습니다. 처음에는 이 작은 시골 마을만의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연이 퍼지고 나서 전국 곳곳에서 우리도 해보자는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부산의 한 부부는 작은 창고를 개조해 주 이 회 무료 급식을 시작했고, 강원의 한 청년은 트럭을 개조해 이동식 급식소를 운영하게 됐습니다. 그중 상당수는 박 아주머니를 직접 만나 조언을 받았습니다. 규모는 중요하지 않아요. 매일 못하더라도 꾸준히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 그리고 음식뿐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게 더 중요해요. 이 간단한 조언이 수십 곳의 나눔 공간을 탄생시킨 씨앗이 됐습니다. 마을에도 변화가 왔습니다. 젊은 세대가 이곳을 알게 되고 주말마다 봉사하러 내려왔습니다. 이 과정에서 도시에 사는 청년과 마을 어르신이 친구가 되고 서로의 삶을 이해하며 돕는 모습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졌습니다. 시청은 이 모델을 참고해 마을형 소규모 급식소 지원 사업을 전국적으로 확대했습니다. 이제는 소외된 이웃이 많은 지역마다 작은 급식소와 나눔 공간이 생겨났습니다. 박 아주머니는 여전히 소박합니다. 새로 도입된 현대식 주방 설비 앞에서 예전처럼 라면 포트를 들고 말합니다. 장비가 좋아져도 마음은 똑같아요. 한 사람이라도 더 따뜻하게 먹이는 것. 그게 전부예요. 그러나 그녀의 건강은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손목에는 무리가 가 있었고 허리도 자주 아팠습니다. 의사들은 일을 줄이라고 했지만 아주머니는 하루라도 쉬면 마음이 불편하다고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마을 사람들과 봉사자들은 운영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아주머니가 없어도 희망의 집은 멈추지 않게 된 겁니다. 하루 이틀 쉬는 동안에도 여전히 국물이 끓고 밥이 지어지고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 이곳은 단순히 육십오 세 아주머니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작은 용기와 선의가 어떻게 한 지역을 넘어 전국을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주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혼자서 시작했지만 지금은 우리가 함께하는 거예요. 라면 이백 봉이 만든 기적은 그저 저 혼자의 힘이 아니었어요. 의심하던 사람도 처음 본 사람도 마음이 움직이면 모두가 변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 말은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이들에게 남았습니다. 혹시 당신 주위에도 이유를 모르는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게 의심이 아닌 도움의 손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손길에 당신이 함께할 수 있다면 세상은 조금 더 따뜻해질 겁니다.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라면 이백 봉과 소고기 여든 근에서 시작된 한 사람의 행동은 수십 명을 움직였고 수백 명을 바꿨으며 결국 전국 수천 명의 삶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도 그 변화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가진 게 별로 없어서요. 하지만 박 아주머니는 처음부터 많은 걸 가진 게 아니었습니다. 하루에 라면 몇 봉지, 고기 몇 근, 그저 자신의 힘이 닿는 만큼만 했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입니다. 직접 급식소를 만들지 않아도 동네 경로당에 식사 한 끼를 대접할 수 있고 주변 독거 어르신에게 반찬 한 통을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혹은 이미 운영 중인 급식소와 복지관에 작은 후원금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렇게 시작된 행동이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도움을 받은 사람들이 다시 봉사자가 되어 돌아오고 나눔의 손길은 점점 더 커집니다. 여러분이 사는 동네에도 조용히 그리고 묵묵히 누군가를 돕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 그들의 행동이 의심스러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 모릅니다. 그 안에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작은 기적이 숨어 있을지. 만약 당신이 그 기적을 조금이라도 키우고 싶다면 지금 바로 가까운 복지기관, 급식소, 봉사단체를 찾아보세요. 작은 관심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마음이 움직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나는 이런 나눔을 해봤다, 이런 봉사를 하고 싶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또 다른 사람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박 아주머니의 말처럼 마음을 나누는 건 돈보다 더 큰 가치가 있어요. 그리고 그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이제 기적의 바통은 당신에게 넘어왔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희망의 집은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의 주인은 이제 박 아주머니 혼자가 아닙니다. 아주머니는 건강상의 이유로 하루 일과를 줄였습니다. 대신 예전 도움을 받았던 사람들이 운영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선배 봉사자로서 새로 오는 자원봉사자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여기는 단순히 밥을 주는 곳이 아니에요. 마음을 주는 곳이에요. 마을 초등학교 아이들은 매년 이곳을 찾아 나눔 체험학습을 합니다. 작은 손으로 야채를 씻고 라면 봉지를 나르며 커서도 봉사할 거예요 라는 약속을 남기고 돌아갑니다. 박 아주머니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눈가가 젖습니다. 처음엔 혼자였는데 이렇게 이어질 줄은 몰랐어요. 이게 바로 진짜 기적 아닐까요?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한 세대의 기억이 되었습니다. 마을 어르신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그날의 첫 경찰 출동 이야기가 회자됩니다. 그때 우리가 괜히 의심했지 부끄럽지만 그 덕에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겼잖아. 지역 도서관에는 희망의 집 이야기를 담은 작은 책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책 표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한 사람의 행동이 모두의 마음을 바꿀 수 있다. 그리고 매년 삼월 라면 이백 봉의 날이라는 마을 축제가 열립니다. 그날만큼은 마을 사람들이 직접 라면과 국밥을 나누고 음악과 웃음이 골목을 가득 채웁니다. 박 아주머니는 무대 한쪽에서 조용히 앉아 그 모습을 바라봅니다. 마지막으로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떠나도 괜찮아요. 이제는 이곳이 저보다 더 큰 힘을 가졌으니까요. 나눔이 사라지지 않는 한 희망의 집은 영원할 거예요. 이제 이 이야기는 당신의 마음속에도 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이 누군가를 돕는 순간 그 마음은 또 다른 이야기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라면 이백 봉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경찰이 문을 열고 본 광경은 한 사람의 마음이 세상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처음엔 의심이었고 오해였고 경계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그 모든 것을 넘어서는 선의와 용기였습니다. 이제 희망의 집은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두의 이야기로 남았습니다. 라면과 고기를 나누던 손길이 이젠 전국 곳곳에서 빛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 어딘가에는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손길이 닿지 않으면 오늘 하루가 너무 길고 힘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크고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작은 친절 하나, 따뜻한 한 끼, 잠깐의 대화도 충분합니다. 그 작은 씨앗이 자라 언젠가 또 다른 누군가의 삶을 지탱하는 큰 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마음을 움직였다면 오늘 안에 무언가 하나를 해보세요. 주변 어르신에게 안부 전화를 걸거나 경로당에 과일 한 봉지를 두고 오거나 혹은 작은 후원이라도 시작해보세요. 라면 이백 봉 사건이 남긴 가장 큰 교훈은 이것입니다. 나눔은 생각보다 쉽고 그 영향은 상상보다 크다. 그리고 그 기적의 다음 장을 써 내려갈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